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교육상담센터 숨의 정혜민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첫 번째 시간으로 성교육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성교육이 너무나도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몇 가지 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방송 보시는 부모님이나 혹은 선생님들 중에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엄마, 아빠, 선생님, 어, 대체 아이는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엄마, 아빠, 선생님, 어, 어른들은 다 성관계를 한다는데 엄마, 아빠, 선생님은 해보셨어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나요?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막 어디에 시선을 둬야 될지 몰라서 막 동공이 지진이 일어나는 그런 분들이 계시진 않은가요? 우리가 보통 성교육을 할 때 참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갑자기 아이들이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성에 대해서 나는 전문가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런 부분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쑥스럽고 어, 조금 더 나아가서는 수치스럽다라고까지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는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성교육은요, 저희와 같은 이런 전문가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교육은요, 가장 기본적으로 사람이 사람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가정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 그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런 점에 있어서 우리 엄마와 아빠가 가장 좋은 성교육의 선생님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요, 우리는 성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뭐 섹스나 스킨십과 같이 신체적인 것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성교육이라고 하는 건, 성이라고 하는 건 관계 그 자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집에서, 어, 가정 속에서 엄마 아빠가 서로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엄마 아빠가 서로에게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지를 보면서 우리 아이들은 거기서부터 성교육을 시작한다는 거죠. 그런 점에 있어서 여러분들 너무 내가 성에 대해서 어떻게 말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아이한테 잘 설명할지도 몰라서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분들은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 내가 전문가라는 확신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에게 성교육을 할 때 가장 부담되는 부분이 이거예요. 내가 아이들한테 어떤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까? 어떻게 하면 아이들한테 훌륭한 교훈을 줄 수 있을까라고 우리 어른들은 걱정하시는데요. 성교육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떻게 가르치려고 하기보다 내가 어떻게 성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고 나는 어떻게 성을 누리고 있는지, 거기서부터 시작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우리 엄마 아빠가 계시다면요, 그분들은 내가 배우자한테 어떻게 대하고 있고 또 우리 배우자와의 성관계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되고요. 아직 결혼을 안 하신 우리 선생님이나 사역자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은 내가 나의 연인과 그리고 내가 보통 연애를 하거나 이랬을 때 성에 대해서 연애나 뭐 스킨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대처했고 어떻게 그런 패턴을 보였는지를 객관적으로 좀 바라보실 수 있는 그런 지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렇게 못 사는데 우리 아이들한테는 그렇게 해라 라는 식으로 주입식의 성교육에서 벗어나서 아이들에게 가르치기 전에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조금 더 따뜻하게 솔직하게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성교육을 바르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앞으로요, 저희 성교육 상담센터에서 굉장히 많은 성에 관련된 컨텐츠들을 제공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보시면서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실제적으로 적용해 보시고 또 모르는 것들이 있다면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의 그 의견을 받아들여서 거기에 주제에 맞는 또 다른 좋은 컨텐츠들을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함께 도전하셨으면 좋겠고 함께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교육을 시작하려고 하는 모든 분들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